그 다음에 챙길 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십사 년의 경제정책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 정부에서는 경제를 이렇게 보고 있구나. 그럼 나는 앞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스에서는 어, 약간 아무래도 그 정부의 그런, 정부에서 이렇게 확인하고 싶어하고 내보내고 싶어하는 그 기조를 절대적으로 벗어나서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톤을 어느 정도 담아줘야 돼요. 근데 이제 발표에서는 또 약간 객관적인 걸 담아야 되니까 아, 곳곳에 숨겨놨어.
아, 숨겨놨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숨겨놓고 보여주고 싶은 내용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놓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음, 음,
내가 챙겨서 보지 않으면 넘어가야 되는. 나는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잖아. 가 되지만 보여주고 싶은 건 이만큼 얘기하고 감추고 싶은 건 요만큼 구, 구탱이 요만하게 보여준 거야.
어,
그래놓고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서 제가 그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일월 사일에 이제 경제정책 방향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거든요. 이제 글로벌적으로는 이렇대. 뭐 세계 경제까지 뭐 우리가 크게 뭐 챙겨볼 건 없는데 어쨌든 우리는 미국이랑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미국도 이제 선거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쪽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 하지만 어쨌든 미국에 따라서 우리도 가지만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고물가 고금리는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얘네도 뭐 선제 대응한다고 하니까 뭐 우리도 지켜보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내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떠냐라는 건데, 우리가 반도체 한참 안 좋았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요 밑에 나온 게 세계교육 디램 매출 변화로 해서 좋아질 거래. 그래서 증가율이 앞으로 좋아질 거다. 좀 회복세가 확대되겠으나 고물가 고금리 장기화로 소비 둔화랑 건설 경기 부진이 전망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에 반도체랑 수출이 좀 좋아졌어요. 근데 이십사 년에 회복세가 확대되겠으나 라고 했잖아요. 확대됐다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밑에 보면 이만큼 확대될 거라고, 세계교육 증가율이랑 디램 매출액이 이만큼 증가될 거라고 예상액을 뽑아놓은 거잖아요. 이건 우리가 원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아, 앞으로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건 좀 조심하셔야 된다. 솔직히 경기 침체나 이런 거 부분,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소비가 둔화되면 이전에 문제됐던 게 뭐냐면 기업이 투자를 안 해서 고용도 증대시키고 막 이렇게 경기가 활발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번에 일 차 하락이 왔기 때문에 기업이 많이 쪼그라들었잖아요. 근데 어, 좋아질 거야. 정부가 계속 지원해주고 뭐 해줄 거야 라고 했을 때 후랭이님이 만약에 사장님이라면, 기업 사장이라고 하면 투자를 하겠어요? 안 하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예상하기가 사실은 이게 현실과 너무 좀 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건설 경기 부진 전망이잖아요. 건설 경기는 계속 안 좋아지고, 그래서 앞으로 지금 교-, 부-, 부동산 경기에서 얘기하는 게 공공임대 늘리겠다.
민간에서 안 해주니까 그냥 나라에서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그게 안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뭐 세계교역 반도체 업황 회복으로 수출 개선 전망이지만 이것도 까봐야 되는 거지. 우리가 장밋빛 미래를 생각할 수는 없는 거다. 그리고 부동산 경기 하강. 여기 써있죠? 부동산 경기 하강. 정부도 부동산 경기가 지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되게 낯설다. 하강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그죠?
어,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이게 어떻게 때려잡지 막 이런, 이런 내용들만 나왔었는데 지금 하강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건설 쪽이 어렵다, 뭐 이런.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민간에서는 이제 공급하지 않, 않을 거라는 걸 정부도 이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그 건설 경기 업자는 해외 플랜트로 다 나갔어. 국내 건설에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 수주 착공 부진으로 건설 중심의 어려움이 예상되니까 공공으로 그거를 일으켜 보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문제는 뭐냐면 고물가 고금리로 실질소득 등 소비 여력이 제약된다라고 부드럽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나? 어머 그냥 그럴 수 있지라는 톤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게 되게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실질 임금 추이 보이시죠? 실질 임금이 이십이 년도에 유동성 공급으로 해서 이만큼 있었는데 그 이후에 실질 임금이 지금 영에서 마이너스로 돌아선 거 보이세요?
음.
사실은 유동성 공급할 때 코로나가 오히려 더 좋았지 이후로 지금 월급이 반으로 깎였다는 사람도 있었고 삼분의 이로 깎였다는 사람도 있었고 최근에 오히려 월급이 더 많이 깎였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소비 여력이 제약이라고 이렇게 무난한 톤 마일드하게 얘기를 했지만 지금 주머니가 오히려 삼백, 막 월급 삼백, 사백 받고 있었는데 그거보다 막 오십만 원, 백만 원씩 계속 깎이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원래 본봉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받고 뭐 야근 수당이나 이거 수당을 해서 오백이나 백만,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정도 더 벌었어요. 근데 이제 잔업하지 말라는 거지. 야근하지 말라는 거지.
음, 음.
본업만 가져가. 그것도 힘들어. 그리고 연차 다 써. 이제 연차로 돈을 돌려주거나 이런 것도 안 줘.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래 받았던 것들은 야근까지 포함해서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받았는데 이, 그런 거 다 없애니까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실직 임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음.
그런 상황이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울산에서 중공업 산업 안 좋아졌을 때 첫 번째 나타났던 현상이 그거였었어요. 정규직을 다 자르기 어려우니까 잔업을 다 없앤 거야. 잔업이 다 없어지니까 어차피 정규직이 잔업할 것도 없으니까 협력업체는 어때요? 이미 잘렸지.
음, 음.
협력업체는 이미 잘리고 정규직들은 잔업 없어지고. 근데 자, 정규직들도 잔업이 있어야지. 오히려 현, 현장직들은 본봉보다 그렇게 잔업을 하면서 챙기는 수당이 더 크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게 없어지니까 그때 울산에서 있었던 일이 뭐였냐면 알바가 그냥 알바 자리가 씨가 말랐었어요.
그래서 다들 이제 잔업이 없으니까 회사 끝나고 알바를 하-, 뛰는 거야. 하나 더.
어, 어, 어.
뭐, 그러니까 대리운전? 이라던가 아니면 근처, 어, 부업으로 뭐 주변에 이제 식당이나 이런 데로 알바, 오후에 잔업 대신에 알바를 뛰었던 거예요.
부업? 음, 음, 음.
그래서 주변에 알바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다들 그렇게 알바 뛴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더 힘들어졌을 때 정규직도 자른다 그래가지고 삼만 명 이상 됐었던 정규직을 거의 뭐 만 오천까지 자르거든요. 중공업 있을 때. 그래서 그쪽에 집값이 떨어졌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벌써 실질 임금이 줄어드는다는 거죠. 그럼 여기 파란색이 실질 임금이고 가계 실질 소득이 여기 살색깔, 살구 색깔인데 가계 실질 소득은 더 많이 깎였죠.
음.
그러니까 지금 호주머니 사정이 안 좋다, 뭐 장바구니 물가가 어쩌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오히려 장바구니 자체가 없어지는 상태가 돼버린 상태여가지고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뭐 경기 침체, 뭐 이 차 하락 뭐 와도 뭐 괜찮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당장 생활비가 흔들리는 상태에서 뭔가를 투자를 할 수는 없어요. 옛날에는 어, 여려, 투, 여유 자금도 생기고 더 오를 거니까 남의 돈을 끌어다가 이렇게 투자했을 때 오히려 수익이 더 좋아져가지고 움직였지만 지금은 그것도 전혀 다 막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경제 상황에 대해서 조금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지 지금 상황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우울한 얘기만 해가지고 아니 이걸 되게 중요하게 다뤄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띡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래프도 되게 조그맣게 넣어놨어요.
네. 우울한 얘기니까 조그만하게.
어, 그리고 위에는 긍정적인 요인이나 여기는 여기에는 이렇게 뭐랄까, 뭐랄까 강조 표시를 해놨어. 회복, 수출 개선 대부분 다 읽지 않잖아요. 대충대충 훑을 때 어, 그냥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라고 넘길 수 있는 상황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 이십사 년 경제 전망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사 년에 뉴스에 어떻게 나왔냐면 경제 성장률 이 점 이 퍼센트, 선진국은 일 퍼센트대, 우리나라는 이 퍼센트대, 괜찮다! 우리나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근데 문제는 우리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 점 육 퍼센트예요. 성장률이 이 점 이 퍼센트인데 소비자 물가 이 점 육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음, 음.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이십삼 년에 경장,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사였어요. 근데 과연 이십삼 년보다 이십사 년이 좋을 거냐라고 했을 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쉽지 않은데 지금 거의 두 배 가량의 성장률이 올라간 거 보이세요?
아, 원래 저렇게 높은 사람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항상 희망찬 미래를 써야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거 보고 웬일?
그래야 이제 청와대에서 딱 보면서 어, 그렇지.
<laughs> 오케이.
어.
좋아, 이렇게.
어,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뉴스나, 뉴스만 보시거나 이것만 봤던 사람들은, 아, 그래도 선진국은 다른 미국이나 이런 유럽 이런 애들은 선진국 애들 내년 경제전망 일 퍼센트대라는데 우린 이 퍼센트대래. <laughs> 괜찮아. 막 이렇게 가는데.
이게 뭔 의미가 있어, 지금 내가 돼지게 생겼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솔직히 저도 옛날에는 진짜 하얀 건 종이요, 까만 건 글씨밖에 몰라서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몰랐는데 이게 너무 큰 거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피케티 이론 한참 얘기했을 때도 말씀드렸는데 피케티 이론의 자산 성장률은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를 벗어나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진짜 뒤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 점 이 퍼센트 정말 희망적으로 이 점 이 퍼센트가 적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예요. 물가가 더 많이 올라서. 근데 이것도 너무 희망적인 거라는 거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너무 우울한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왜 본인이 죄, 왜 본인이 죄송해요?
<laughs> 아니, 근데, 아, 왜냐면 이걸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부자 보고서 그래서 갖고 왔어요.
네.
그래서 한국 부자는 이십삼 년에 사십오만 육천 명으로 전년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늘었대. 칠 점 오 퍼센트.
부자의 기준이 뭡니까, 일단? 그거부터 정의를 하고 갑시다.
금융자산을 십억 원 이상 보유한 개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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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 이런 건가요?
금융자산.
네.
이제 예금, 주식, 현금하는 거. 부동산 빼고. 부동산 빼고. 그래서 제가 뒤에 이거, 아, 이거 안 갖고 왔나? 아, 그 기준이 있는데, 부자 보고서 맨 뒷장에 보면 그게 나와요.
네. 네.
부동산으로는 얼마, 어, 금융자산으로는 얼마 이렇게 나오는데 칠십 점 육 퍼센트가 수도권에 있고 수도권에서만 전년 대비 이만 명이 늘었대요. 부자가. 이만 삼천구백 명.
음. 뭐 수도권이니까.
음, 음, 음.
음.
그리고 부자 수 보시면 알지만 이십이 년에 진짜 힘들었다고 하는데 삼백구십삼 천 명에서 사십이만 사천 명으로 늘었어. 팔 퍼센트 늘었어. 더 많이 늘었어, 올해보다.
음.
작년보다. 뭐야.
점점, 점점 많아지네요. 그죠?
그러니까 구 퍼센트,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그러니까 증가율이 주는 건 절대 인구가 좀 줄고 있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늘었다는 거지, 계속.
음.
그러면 또 되게 배신감 들지 않아요? 어, 뭐야, 되게 힘들었, 힘든 시기에 지금 부자가 늘었다고?
음.
그럼 우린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여기 삼 번. 한국 부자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에 금융투자에서는 손실을 경험한 경우가 감소했대.
음.
주식하시는 분들, 손, 손, 난 손실 봤는데 뭐야? 전체적으로 부자인 사람은 손실을 경험한 게 오히려 감소했대. 돈 벌었다는 얘기지, 한마디로.
장이 괜찮았어요.
어.
네, 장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부동산 투자에서는 수익을 경험한 경우가 더 크게 감소했대.
전체적으로. 그쵸. 이것도 장이 안 좋았으니까.
응, 응. 그래서 한국 부자는 오히려 예금, 예적금 보유가 증가했고 거주용 외 주택 보유는 감소했다.
어.
트렌드를 아는 거지.
주택수를 줄였구나. 어, 샤프하네.
아, 그러니까 이게 예, 이 트렌드가 중요한데 이 한국 부자라고 나름 금융자산 십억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트렌드를 알고 있는 거지.
미리, 미리미리 다 준비를 했구나. 아, 바보가 아니야, 역시.
어, 그러니까 주식에서도 손실을 경험한 경우가 감소했고 대신에 수익을 경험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수익을 경험한 비중이 줄었다는 거지.
아, 빨라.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동산에서도 수익을 어느 정도 받고 주식에서도 수익을 봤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난 부자로 등극했고 자산이 또 증가했다는 거지.
어, 아, 여기 이제 세부 자산 유형별 이 비중이, 비중이 나와 있네.
보유 현황을 보시면 어, 예적금을 많이 늘렸고 요새 금이나 이런 거 좀 많이 했잖아요.
아.
만기환급형 이런 거, 채권, 트렌드를 아는 거지.
<laughs> 회원권이 또 보이기도 하고.
회원권, 골프 회원권.
야, 야, 다 뭐, 다, 가, 뭐, 이런 거 좀, 이런 거 빼고는 다 두루두루.
<laughs> 음, 음.
그죠? 채권도 조금 눈에 들어오고.
이거 보면은 리스크 큰 거는 또 많이 안 갖고 있어.
예.
리스크 작은 거, 리스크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것들만 좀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똑똑해, 역시.
돈 있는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한다니까요. 더 부지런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아 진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터요?
더 더.
<laughs> 어.
<laughs> 끊임이 없다. 그 다음에 이거와 토대로 이제 경제정책 방향이 아까 그거는 본문이었고 이건 브로셔예요. 이렇게 멋지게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해놨더라고.
음.
여기서도 지금 역전세나 전세 사기에 관련해가지고 중요하게 생각해. 에서 지금 이 정책을 발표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건설사 안 좋아서 피에프 리스크 났을 때 건설 경기가 안 좋잖아요.
네.
팔십오조 넣어줬어. 팔십오조 유동성 공급한다고 지금 발표했어요. 근데 지금 이 역전세에서 전세 사기 당하신 분들이 이번에 국회에 와가지고 또 시위를 하시면서 뉴스에 나왔던 게 뭐냐면 우리는 진행된 게 없는데 건설사 힘들어지니까 팔십오조를 바로 내주냐, 이거 뭐 차별하는 거냐라고 하면서 어? 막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냐면 저도 옛날에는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부가 왜 저럴까? 이분들이 더 힘드신데 기업들은 어차피 본인이 개인 기업을 굴리는 건데 본인이 자산이 없어지는 건데 왜 그거를 더 세금으로 지원해주고 여기에는 세금으로 지원을 덜 해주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정부의 기준을 딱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정부는 시장을 걱정하지 국민을 걱정하지 않는다. 이거를 알고 나서 이 정책을 보면 이해가 딱 돼요. 왜냐면 시장이 안 좋아지면 그 취업, 고용률도 안 좋아지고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표가 안 나오잖아요. 그게 연결이 되는데 국민이 안 좋아지는 건 달래주기만 하면 되거든. 표의 영향을 받지 않게끔. 그래서 어떤 정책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정부는 절대 시장을 걱정하지 개인, 국민 개인 하나 한 명을 다 어, 걱정하진 않는다.
음.
그걸 보고 하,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너무 마음 아픈 현실인 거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다세대 다가구 지원 삼 종 세트를 요번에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세입자를 살고 있는데 전세 사기를 당했어. 그러면 그래도 챙길 수 있는 건 챙겨야지. 그럼 챙길 게 삼 종 세트. 뭐냐면 내가 거주 중인 소형 저가주택 대신에 아파트는 제외예요. 전세 사기 당했는데 아파트 살았어. 지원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음, 음.
이건 조금 똑같이 전세 사기 당했으면 아파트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임차인이 거주 중인 소형 저가주택 아파트 제외한 거는 매입 일 년 동안, 올해 일 년 동안 한시적인 취득세 감면해준대요. 근데 취득세 감면할 때 난 최대 이백만 원 이상 넘어가는 거 못 봤어. 이백만 원까지만 해준대요. 그리고 청약시 무주택자 지위 유지. 그러니까 분양받을 때 그 지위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지. 그리고 등록임대 사업자가 엘에이치 등의 소형 저가주택 양도 허용. 이십사 년 한시. 그리고 이십사 년 중에 엘에이치 등에서 구축 다세대 다가구주택 일만 호 이상 매입. 이게 지금 같은 이에서 같은 맥락이에요.
맥, 맥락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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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내가 등록주택임대 사업자야. 근데 아파트 아니고 빌라. 요새 전세 사기 막 많이 당하고 하니까 차라리 등록임대 사업자가 낫다라는 시장의 반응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빌라 다세대 이런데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원래 가격이 일억이었는데 전세가 그리고 구천만 원이었어. 근데 집 가격이 팔천이 됐어. 그럼 이게 역전세가 난 거잖아요. 전세 가격이 더 높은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전세가 또 금을 못 돌려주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엘에이치에서 이거를 매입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일만 호 이상 매입한다고. 그리고 한 사람한테는 열 개 갖고 있더라도 나는 한 개만 매입해 줄게. 한 사람당 한 개씩만.
음, 음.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내가 원하는 가격이랑 엘에이치가 원하는 가격은 틀릴 거라는 거지.
무조건 다르죠.
그렇죠.
네.
시세, 시세에서는 지금 거래 가능한 금액이 만약에 일억이다 라고 하면 엘에이치는 공시가격과 이후에 향후 집값이 떨어질 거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본인이 어쨌든 떠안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더 낮은 가격에 가져가려고 하겠죠. 그럼 그게 이제 맞아야지 뭐 넘기더라도 넘길 텐데 어쨌든 이거는 조금 약간 서로의 온도차가 좀 심할 수 있다.
음.
괴리감이 있을 수 있다. 라는 걸 생각한다고 보면 임차인 입장에서의 그 지원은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한시적인 취득세 감면. 울며 겨자 먹기로 경매 나오면 그거 그냥 내가 매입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음. 니, 니 돈으로.
그거밖에 없는. 그죠? 네 돈으로.
어, 니 돈으로.
<laughs> 그쵸, 그쵸. 대신에 청약 무주택자 지위는 유지하게 해줄게.
음. 청약할 때도 니 돈으로.
그쵸.
음.
<laughs>
실질적인 지원이 없어요, 별로.
어, 그리고 그때도 막 대출 지원해준다고 했는데 그게 또 전세 사기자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인정받기가 그렇게 힘들고 시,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지.
음, 음.
당장 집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음, 음.
그래서 서로의 지금 온도차가 좀 너무 심하고 그 건설사 쪽에 지금 유동성 공급하는 건 이번에 태영건설 나오고 나서 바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경제 관련해가지고 정말 윗분들 다 모아가지고 금방금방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된 걸 보면 조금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지금 그 다음에 이번에 경제정책 방향에서 챙겨볼 정책은 요거. 부활 삼 종 세트 프로젝트. 인구 감소지역 부활 삼 종 세트 프로젝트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부동산과 관련된 건 요거 한 개밖에 없어요.
기존 일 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 주택 한 채 신규 취득 시 일 주택자로 간주한다.
그쵸?
주택 보유 거래 인센티브 확대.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수도권에 집을 하나 갖고 있어.
네.
지방에 공실난 데 있잖아요.
네.
그 인구 감소 지역에 저가 주택을 하나 매입했어. 그러면 일 주택자로 간주해서 이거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관련해가지고 다 해주겠다는 거지. 근데 문제는 양도세에서 일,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적용을 재산세랑 종부세에서 해준다고 했잖아요. 양도세는 안 해주겠다는 거야. 특례 적용을 해서 해주겠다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일 주택자는 원래는, 그러니까 다주택자는 구억까지 공제되잖아요. 종부세가. 양도세 같은 경우는 그걸 해주고 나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만 그거 해주잖아요. 그 양도세는 수익 구간.
네.
근데 그거를 십이억에서 구억 이런 걸 했을 때 그냥 일 주택자로 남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뉴스에서 이따가 제가 또 뒤에 갖고 오긴 했거든요. 그거 내용을 보면은 조금 지금 보면서 양도세 비과세 사라져.
한번 보, 보여주시죠. 네.
그러니까 일 주택자들이 시큰둥하다는 거지.
아. 아, 십이억에서 구억으로 바뀌니까.
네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일 주택자가 뭐 세컨 홈이라고 해서 아까 같은 걸 한다거나, 그리고 이번에 일일공 대책, 부동산 대책에서 신규 신축 소형주택을 구입하면 요걸 해준다고 했어요. 일 주택자. 재산세나 뭐 이런 것 세금을 조금 감면해준다 했어. 근데 일 주택자들이 시큰둥한 거지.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세컨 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시큰둥한 거지. 그래서
세컨 홈 사라. 네 돈으로.
음
이건 제가 볼 때는 약간 오답노트 만들어준 것 같은데.
오답노트?
어, 여기 절대 사지 말라고.
아, 인구 감소 지역.
<laughs> 안 좋은데.
아, 약간, 아, 그런 느낌.
문 때는 정답지를 찍어줬잖아요.
음, 아, <laughs> 아, 풍선, 풍선.
강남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이 순서대로 사세요라고 쫙 알려줬잖아요.
어, 어, 아, 약간 그런 느낌.
전국으로 이렇게 수도권. 이제 여기 윤정부는 이제 반대로 여기 절대 사지 마 이렇게 오답노트 만들어준 거예요.
음. 아, 인구 감소 지역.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아, 이건 오답노트네?
음,
어, 여긴, 여기만 피하면 되겠구나. 뭐 약간 이런 느낌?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문제는 지방에 좀 좋은 애들도 심지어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수도권도 인구 감소 지역이 너무 많아. 지금 전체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절대 인구 감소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시작했거든요. 절대 인구 감소가. 이천육십 년이 되면 사천만이 된대요. 지금은 오천만 인구인데. 그러니까 천만 인구가 줄어드니까 이제는 인구가 감소하는 거는 어느 지역이든 이제 불가피한 거예요. 거기서 이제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또 하나 그냥 정말 쥐어짜서 어떻게든 뭔가를 건져본다라고 하면 지방에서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인데 가치가 있는 애들이 있어요.
네. 계란 노른자.
딱 그 핵심 입지. 좋은 애들.
거기서 뭔가 이제 일 주택자, 이 주택자인 애들이 뭔가를 건져 오려고 하면, 요번, 요번에 최근에 조금 집 한 두세 개 되는 사람들은 정리하고 일 주택자가 되거나 무주택자가 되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 이제 좀 요런 걸 활용해서 좀 해볼 여지가 조금 생긴 거지.
음, 음.
아주 조금.
없는 시장을 찾자면?
어, 굳이! 굳이 찾자고 하면, 어, 굳이 찾자고 하면 그렇다. 그리고 뭐 정주인구 확대, 뭐 방문인구 확대, 이거는 우리가 신경, 어.
음. 쓸데리, 쓸데리 없는 내용이고. 네.
그리고 뭐 확대하고 싶다고 해서 관광인프라 조성한다고 해서 당장 될 거냐는 거. 지금 레고랜드도 지금 안 됐는데 춘천 어떡할 거야. 근데 춘천이 생각보다 집값이 안 떨어져서 오히려 내 집 마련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집값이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네, 춘천은 그렇더라고요.
음.
네, 네.
왜냐면 많이 안 떨어졌거든. 아니, 왜냐면 그 전에 많이 안 올랐어. 레고랜드 때문에.
어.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그때 임대차 삼 법 하면서 계약갱신청구권 오 퍼센트 이상 못 올리게 한 게 그때 되게 싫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역전세 나고 나서는 그게 약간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그런 것처럼 춘천도 약간 그런 거예요. 다른 지역이 너무 막 가파르게 올라갈 때 춘천은 레고랜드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꺾이는 것도 조금밖에 안 꺾여서 오히려 춘천이 그런 타격을 좀 덜 받았거든요. 약간 그런 맥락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피에프 리스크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보면 아시겠지만 바로 팔십오조 원 수준의 유동성 공급 프로그램을 조속해서 집행한다잖아요. 아까 전세 그쪽에 어떻게 뭐 자금 얼마 준다는 얘기 있었어요? 없었잖아요.
네.
여기는 팔십오조 띡 바로 나왔고. 그리고 지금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재초환 구간 확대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뭐 팔천만 원 해준다는 얘기 나와가지고, 근데 이것도 법 바꿔야 되잖아요. 노후계획도시 용적률 이번에 오백 퍼센트 나온 것도 법 통과됐지만 앞으로 갈 길이 너무 멀고, 그래서 지금 선도지구에 지금 난리 났잖아요.
음. 음.
그리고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 일 년 연장한다. 이거는 뭐 예관했던 거네.
기본, 기본이지 뭐 이거는. 응.
그냥 기본 깔고 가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은 지금 뭐 안전진단이 면제가 되니 안 되니 이걸로 뭐 뉴스에서 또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면제 아닌 거 아시죠?
네.
어, 이따가 이것도 설명드릴게요.
뒤에 나오죠.
네, 뒤에 나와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은 지금 중요시 여길 건 사실은 그게 아니고 이걸, 이걸 봐야 되거든요. 제가 이걸, 제가 이걸 왜냐면 여기다 별표를 너무 하고 싶어서.
어디, 어디요?
지금 이십삼 년도에 특례보금자리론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그 지금 일반 없어졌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십사 년도에 나온 게 신생아 특례대출이잖아요. 근데 신생아 특례대출은 제한적이잖아요. 어떻게 후랭이님 지금이라도 어떻게 애를 하나 낳을 수 있겠어요?
아기 담보대출.
아기 담보대출. <laughs> 지금 불가능하잖아. 후랭이님 불가능하잖아.
네.
당장 여자도 없고 <laughs> 애도 어떻게 만들 거야. 그리고 상장 지금 결혼한 사람들도 솔직히 애 하나 키우려면은 일억 가지고 되겠어요?
제가 지금 종종 조카를 보고 있거든요.
네네.
근처에 살아서 동생.
애 보는 게 보통 게 아니라 대한민국 아빠 엄마 존경합니다.
어떻게 일억 준다고 하면 애 보겠어?
아, 진짜
십 년?
안 보죠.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막, 막 아프더라고요. 막.
어, 진짜 손목 나가요. 손목 나가.
어, 진짜 너무 애가 크니까 또 이게 점점 크잖아요.
그치?
어, 이게 안 들려. <laughs> 아, 이게 너무 무겁네.
<laughs> 어, 아, 근데 요새 신혼부부들이 진짜 본인의 그런 삶을 희생하고 아이를 낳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정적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대출로 어떻게 해준다라고 해서 이게 끌어들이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애 낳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뭐 이참에 할까 하겠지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걔네들 신생아는 인구 감소 때문에, 절대 인구 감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신생아 특례 대출을 해서 애를 낳으라고 장려하는 그거는 그 인구를 증가시키기 위한 장려 대책인 거지 전체적인 대출에 대한 방향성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대출에 대한 방향성 여기 나온다는 거지. 가계부채 연간 증가율을 경제성장률 이내로 관리하고 이십칠 년까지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 이내로 관리하겠다. 결국 이건 뭐예요? 앞으로 대출을 규제하겠다는 거예요. 대출 규제하면 어때요? 유동성 줄어들죠.
음.
앞으로 유동성을 풀어줘서 뭔가 집값을 살릴 수 있는 대책은 쉽사리 내진 않겠다라는 게 지금 여기에 숨겨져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뭐 발표했어요? 대출 규제로. 스트레스성 디에스알 적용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스성 디에스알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뭐야, 디티아이도 모르겠고 D, 뭐 디에스알도 모르겠는데 갑자기 스트레스성 디에스알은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면 디티아이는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과 기존에 갖고 있었던 대출의 이자만 합산해서 대출해줄 수 있는 금액, 총액을 결정해서 대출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디에스알은 원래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과 기존에 다른 대출의 이자만 넣는 게 아니라 얘 이자의 원리금까지 다 상환해야, 원리금 상, 카드 쓰면은 원금 갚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것까지 다 총합을 해서 그게 다 관리되는 정도 안에서만 대출을 추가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금액을. 그러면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겠죠. 근데 스트레스성 디에스알은 뭐냐면 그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 상환과 이자, 그리고 기타 대출, 카드, 마통, 차 할부금에 관련된 원리금 상환금과 플러스 이자에다가 플러스 이후에 금리가 상승될 걸 예상해서 리스크까지 추가로 가산금리를 넣어서 최고액을 뽑아서 그거에 남는 금액만 대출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출액이 더 줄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대출은 규제하겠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앞으로 대출을 많이 받기는 쉽지 않다. 지금 실물경제 어렵죠? <laughs> 월급 줄었어. 대출도 안 해주겠대. 집값 떨어질 것 같아. 누가 집 사겠어요? 매매가는 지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게 너무 명약관화하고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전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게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볼 수가 있겠습니다.